안녕하세요. 먹을 때 가장 예쁜 소유비입니다. 오늘 준비한 먹방 바로 제천 빨간만두의 수제만두들을 준비를 했는데요. 요게 이제 또 고기만두, 이게 김치만두,
이게 매운 고기만두거든요.
일단 이 만두들 보면은 여러분 추석에 있는 송편 떠오르지 않으신가요? 이게 흰 색깔, 노란 색깔, 빨간 색깔 눈으로 먼저 먹는 듯한 기분이랄까? 너무 맛있어 보여요. 그래서 오늘 찐만두랑 여기 앞에 있는 건 고기만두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같이 곁들여 먹을 저희 엄마 열무김치, 소스는 칠리 소스랑 교자 소스 준비했어요. 그리고 오늘도 식혜 갖고 왔습니다. 그럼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와, 대박. 일단 크기가 진짜 커요. 거의 제 얼굴만 하지 않나요, 여러분? 사실 제 얼굴이 조금 더 크긴 하지만, 아, 근데 진짜 크네요. 그죠? 안에 한번 볼게요. 와, 속이 진짜 이렇게 꽉 차있어요. 맛있겠다. 아, 만두 진짜 맛있다.
일단 만두피가 너무 쫄깃하고 속이 진짜 꽉 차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와, 입안 가득 확 들어오는 느낌? 그러니까 거의 입안 가득 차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일단 이 안에 야채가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식감도 좋고 느끼하지가 않아요. 너무 맛있는데? 여기다 김치도 얹어서. 진짜 맛있다. 이번엔 김치만두. 이런 김치만두는 만두 전골 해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다음번에 대왕 만두 전골 한번 해 먹어볼까요? 일단 이 노란 색깔 만두피가 단호박이 들어간 건데 김치가 아삭함 식감이 진짜 너무 좋아요. 제가 김치만두 매운 것 때문에 사실 고기만두를 좀 많이 먹는데 별로 맵지도 않아요. 거의 뭐 진라면 한 순한 맛 느낌? 이것도 김치에다가 칠리 소스. 너무 맛있다. 자, 이게 바로 이 제천 빨간 만두의 메인이죠. 빨간 만두입니다.
매운 고기만두인데
일단 이거 피가 홍국 쌀가루로 들어가서 이렇게 빨갛대요. 얼마나 매울지. 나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이것도 한번 속을 이렇게 보여드리면 벌써부터 매워. 와, 진짜 매워.
너무 매운데? 일단은 이게 여러분 엄청 매워요. 거의 불닭볶음면보다 훨씬 맵고, 엽기떡볶이 기준으로 오리지널보다도 매운 것 같은데? 근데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약간 되게 생각나게 할 만한 그런 좀 맛있게 매운 맛인데 저한테는 너무 맵네요. 다 군만두도. 만두 너무 맛있다. 김이랑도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근데 몇 개 안 먹었는데 한 만두 20개 먹은 기분인데?
짠. 미친만두 너무 미쳤을까봐 치즈를 갖고 왔어. 와, 그래도 미쳤는데? 와, 근데 이거 <clears throat> 만두가 진짜 포만감이 와, 대박이다. 김치만두에도 맛있다. 이 매운 빨간 만두를 그 사리곰탕 라면에다가 넣어 먹으면 진짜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리곰탕을 한번 끓여보도록 할게요. 만두를 하나만 넣어보자. 하나만. 이렇게 으깨줘요. 근데 이렇게 만들어 먹는 라면은 처음 먹어봐. 맛있겠다. 와, 만두 하나 넣었는데 엄청 얼큰해졌어요.
와, 잘 먹었다. 와, 배불러, 배불러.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고기만두, 김치만두,
매운 고기만두를 먹어봤는데요.
아, 이름을 왜 빨간만두라고 지으셨는지 알 것 같아요. 아,
일단 이 빨간 고기만두
엽떡 오리지널 정도 드실 수 있는 분, 불닭볶음면이 그냥 껌이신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근데 저처럼 맵찔이신 분들은 요거 갖고 있다가 이렇게 하얀 라면 있잖아요. 사리곰탕이나 멸치국 칼국수 같은 거에 하나만 넣어서 드시면은 진짜 해장라면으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그래도 만두만 먹으라 그러면은 그냥 기본 시중에서 파는 만두 한 50개까지 먹어봤거든요. 와, 근데 너무 배불러. 만두 자체가 너무 크고 안에가 꽉 차있다 보니까 이거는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다음에 제가 만둣국을 끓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배부르다. 제가 먹었던 만두 중에 가장 맛있었던 만두는 너무 너무 어려운데. 저는 고기만두 하겠습니다. 아, 근데 김치만두도 진짜 맛있었거든요. 되게 고민 많이 했는데 뭔가 그 꽉 찬 속을 좀 더 잘 느낄 수 있었던 건 이 고기만두가 진짜 잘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한 입에 다 못 넣었어요, 고기만두는. 여러분 오늘도 좋은 밤 되시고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